다양한 색깔이 너무너무 이쁘고 테두리도 되어 있고 한글 기념 엽서 축하입니다. 스티커를 줍니다. 혹시 제일 좋아하는 멤버가 따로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두부든부엉입니다. 오늘은 BT21 라인프렌즈에서 구매한 쇼핑하울 영상입니다. 예! 짠! 라인프렌즈 다녀왔고요. 이번엔 그렇게 엄청 오래된 것 같진 않죠? 근데 또 오랜만에 구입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다른 브랜드에 비하면 또 금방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명동 라인프렌즈 방문을 했는데 찾아간 이유가 이번 컨셉 테마가 취향 저격이어서 갔다 왔습니다. 바로 BT21 The Journey 해가지고 이렇게 여행을 하는, 탐험하는 컨셉이 나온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 귀엽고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갔다 왔고 <laughs> 근데 정작 The Journey 테마의 제품은 안 사고 다른 걸 사왔거든요. 이유는 다 품절이에요. 진짜 일단 정국이 쿠키, 인형과 뭐 이것저것 진짜 다 품절이고 <laughs> 이번에 나온 가방과 파자마, 키링 이렇게 있는데 일단 정국이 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부분 멤버들께 다 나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인터넷에서 사야겠다 해가지고 다시 돌아왔고 그래서 제가 그 전에 다른 거 담아놨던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얼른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아이는 짠! 요 마그넷 오프너인데 <laughs> 너무 귀엽죠? 이게 되게 철이라서 되게 무게감이 있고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쿠키가 엄지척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글로 이렇게 쿠키 써있는 게 일단 외국 사람들한테 이뻐 보이겠죠? 저도 봤을 때 이뻐가지고 구매를 했고 이렇게 딸 수 있는 오프너예요. 근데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요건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마그넷 오프너 해가지고 요건 당연히 멤버별로 다 있고요. 이렇게 쿠키 구매했습니다. 쨍한 색깔이 너무너무 이쁘고 테두리도 되어 있고 실사용할 생각은 없지만 <laughs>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쿠키 구매했고요. 그 다음은 요 엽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축하하고 있는 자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치읓키읔 써있는 건데 이것도 뭔가 쿠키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Congrats에서 축하 이렇게 써있고 그냥 일반 엽서예요. 한글 기념 엽서 축하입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뒤에 쿠키가 선물 들고 있고 이것도 이제 멤버별로 단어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정국이는 축하였고 RJ 석진이는 thank you입니다. <laughs> 그래서 고마워인데 요 저 복슬복슬한 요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 고마워 자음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귀엽죠? 이렇게 다 기역, 미음, 이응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이렇게 한글 기념 엽서 고마워입니다. 이렇게 뒤에 일러스트까지 너무 완벽한 엽서였고 이건 아마 2,000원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 장 다 이렇게 2,000원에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아, 요 오프너는 14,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입했고 그 다음 구입한 아이는 짠! 요거 한글 스티커인데 요거 이렇게 컨셉이 다 이렇게 나왔어요. 요거 같이 나온 시즌 테마였거든요. 그래서 요건 한글 스티커 해가지고 자음과 모음 이렇게 쿠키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도 너무너무 귀엽죠? <laughs> 요것도 구입을 했고 요건 3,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국이란 이름을 만들어 보려고 <laughs> 제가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색깔별로 캐릭터별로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세일을 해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망이 플랫 파우치예요. 그래서 인형 파우치고 망이가 제가 요번에 지금 네 번째인가 나온 그 The Journey 에피소드 영상이 망이가 주인공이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거기서 유튜브에 나와 있는데 한번 기회가 되시면 꼭 보세요. 5분짜리 영상인데 진짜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망이가 목소리도 이제 성우님이 하시는 거겠지만 너무너무 귀엽고 이렇게 하트로 된 복실복실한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파우치냐면 짠! 이렇게 뒤에 지퍼가 있어요. 이렇게 열려있고 이것저것 넣을 수 있는 아이인데 은근히 깊은데요? 깊어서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실리카겔이 들어있네요. 아이고, 생각보다 유용할 것 같은 아이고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고 그리고 이쁜 키링이 이렇게 튼튼하게 잘 달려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이 원형 키링이죠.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입니다. 그래서 뭔가 인형도 되면서 달고 다닐 수도 있고 또 실용성도 있는 이런 택까지 예쁘게 자라있는 아이고, 제가 호비는 그렇게 제 최애도 차애도 아닌데 망이가 너무 귀여워요. 일단 색깔이 <laughs> 보라색이기도 하고 귀여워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어찌 보면 인형이기 때문에 여기에 털이 막 더 많은 애가 있고 개체가 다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같은 제품이지. 그래서 잘 보고 구매를 하시고 저는 이렇게 이쁜 아이, 마음에 드는 아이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망이 다람쥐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매한 거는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받은 것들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Have a cute day 해가지고 스티커를 찍었어요. 사진을. 그래가지고 이렇게 망이 제가 들었고 <laughs> Who's that cute guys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테마가 있는 걸 찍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매번 갈 때마다 찍긴 하는데 요걸 찍으면 10% 할인을 해준다는 거예요.
Wow.
그래가지고 처음에 안 돼가지고 직원분께 도움을 청했더니 바로 고쳐주시고 10%를 각각 다 할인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 되어 있는 거에 다 10%를 할인 받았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더 조니 인스타에 사진이랑 해시태그를 남기면 요 스티커를 줍니다. 예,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7 아이들이 다 있는 거고, 하, 진짜 너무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렇게 각자 자기 <laughs> 색깔에 맞는 이렇게 우주선 탄 것도 너무너무 귀엽고, 요 레터링이나 글씨도 너무 귀엽죠? 포에버 세븐도 너무 귀엽고, 그래서 이렇게 귀한 또 스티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인스타 업로드하고 보여드리면 직원분께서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더조니 테마 컨셉을 구매하면은 아이스크림 콘 모양 돼 있는 에폭시 키링을 줘요. 근데 저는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도저히 진짜 살 게 없어가지고 어떤 거냐면 요거입니다. 요거는 이제 구매를 뭐 1원이라도 하면 주는 키링이어가지고 요건 명동점 한정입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은 구매를 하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받은 거는 짠! 쿠키 부채입니다. 너무 귀엽죠? 요거는 BT21 제품 아무거나 구매해도 주는 요 부채고요. 짠! 랜덤 증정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갈 때 사람도 없기도 했고 다행히 캐셔분이 너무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진짜 so sweet이었거든요.
Wow.
그래서 제가 요거 인스타도 하고 요것도 해서 다 이제 차게 야무지게 다 받으니까 물어봐 주셨어요. 혹시 제일 좋아하는 멤버가 따로 있으신가요? 그래서 네, 정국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부끄럽게 네 하고서는 요거 이렇게 받았습니다. 랜덤 증정이라 누가 올까 궁금했는데 그래도 원하는 아이 이렇게 받을 수 있어가지고 정말 정말 다행이었고 부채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저번에도 그랬지만 라인프렌즈 직원분들 엄청 친절하세요. 그래가지고 정말 또 감동적이었고, 그리고 제가 따로 가방을 갖고 가가지고 봉투를 안 샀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넣을 수 있는 이런 비닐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제 손상되고 많이 구겨지니까 챙겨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하면서 혹시나 해서 뒤를 봤거든요. 사람이 있으면 이제 비켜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시더니 아, 천천히 하셔도 돼요. 사람 없어요. 그러는 거여서 그것도 너무 감사했고 정말 말 하나하나 제가 소중함을 느끼고 있는 요즘이거든요. 그래서 제 말 하나 청량빛 갚고 <laughs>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고 진짜 말 한마디가 또 이렇게 마음을 따숩게 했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정국이 덕질을 하는데 이게 또 기분 좋게 구매를 해가지고 마음이 따숩고 행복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까지 이렇게 야무지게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수증을 제가 받아왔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파우치 자체는 원래 자체 지금 또 세일을 해요. 오래된 제품이나 이제 세일 상품인 거는 이제 이렇게 40% 할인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영수증 사진기 촬영해가지고 다 이렇게 10%씩 빠진 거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29,700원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BT21 라인프렌즈 스토어 다녀온 쇼핑 하울 영상이었고요. 제가 진짜 다른 또 장바구니 쌓아놓은 게 많은데 일단 <laughs> 오프라인에서는 이것만 구입을 했고요. 또 나중에 온라인으로 시키면 또 이어서 쇼핑 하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너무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 영상이 나갈 쯤에는 이제 방탄소년단도 모두 다 전역을 했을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정말 또 감회가 새롭고 드디어 이제 우리 아이들 돌아오는구나. 그래서 정말 마음이 벅찬 요즘입니다. 제가 갖고 싶었던 장바구니 템이랑 이렇게 새로운 테마 사은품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귀여운 하루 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오늘은 정국이 저녁 축하해.